어, 엄청 많네. 와.
초등학생이잖아.
갈, 갈, 갈 거구나 이래 생각하고 있어요. 몸에 근육들이.
벌레가 이거 가는데. 진짜 저러리.
막두, 막두, 같이 가마. 막둥이.
등산 가는
등산 가봐.
등산
등산. 등산 가는 등산 가봐. 이 집 가도
암만에
도토리 딱 눈을 부릅뜨고 있어 봐봐. 도토리 많다. 잡아 잡아.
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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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.
아, 저거.
다 도망가는 거 아닌가? 야 이러면.
야, 막둥이, 은폐 은폐를 물러내, 막. 그냥 막 소리 좀 내놔. 조용히 가, 이제.
아니 그거 같은 영화에 있다가 그거가 쏘면 되는데 죽어라.
어. 어.
이거는 그럼 반대네.
뭐.
믿어지지 않는다. 어, 이 하나씩.
예준아, 물 마실까? 응. 물 좀 마셔. 자.
야! 야!
자, 아.
메로. 도망가자!
아, 줬다.
응, 좋나?
내잔 타, 내잔 했다.
야, 체인. 벌써 보리차를 반이 남으신다니.
제인이 제일 먼저 줬는데 왜?
그, 그 주니까 안 줘.
응.
<laughs>
숙모가 안 날라줬네.
고맙습니다. 해.
먹어. 음, 한상이다, 한상.
네.
보자, 이준아. 저, 나비 들고 있는 거 한번 보자. 응, 옳지. 오, 보인다. 보이지? 잘 날라다니.
아니지, 자꾸 그러면 이제 주영이가 이제 애들하고 애 나, 낳고
어.
자, 가보자.
와야지. 어? 시끄럽게.
됐나?
응, 됐어요.
나 주영이 대학 가면 이제 저, 저, 저랑 저랑.
됐다.
나랑 바꾸자.
이것도 장난감이야. 응.
응.
예, 엄마랑 바꿨다. 나보다.
응.
좀 줄여줘라.
응? 이거 끓지 마.
길이를 줘봐라.
아, 그래?
응. 해줘.
뒤로 와, 또 떨어지겠다, 이. 까부는 게 아주 그냥.
좋다, 여기. 응.
이래 이제 조금씩 먹어. 어. 오상도 이거 먹어. 여기 게 동서에서.